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예, 지금 이 물탱크 물탱크 세 개, 예, 세 개 연결했어요. 세 개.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연결했죠. 예, 지금 저기 물 받아지고 있고, 무동력 펌프로 물 받고 있고, 저기서 받으면 똑같이 차요. 여기 지금 이 통 안에 지금 물 가득 차 있거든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차 있고, 네, 이렇게 해서 물탱크 원래 하나 쓰다가 좀 두 개를 더 추가해서 이 점적 호스로, 예, 물탱크를 이제 하나에서 두 개, 세 개 이렇게 추가를 하면 예, 점적 호스로 물이 들어가는 주기가 약간 좀 이제 길어지는 거죠. 음. 뭐 그런, 그런 효과가 있어요. 예. 이게 그러니까 물탱크, 물탱크 이거 개수는 이제 뭐 시간 조절, 예, 물이 너무 계속 과다하게 많이 들어가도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예, 하나, 두 개, 세 개 해놓으면 이게 시간 조절하기가 좋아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딱 세 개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뭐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뭐 하루, 뭐 이렇게 설정이 다 가능해요. 네, 시간, 그 물 주는, 물이 들어가는, 예, 점적 호스로 물이 들어가는 그 시간 간격, 그 조절이, 예, 뭐 짧게 삼십 분에서 좀 길게는 뭐 하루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해서, 예, 지금 물은 아주 잘 주고 있네요. 예, 저 펌프가 저기 보이시죠? 저기 작동을 하면, 예, 지금, 아, 날이 엄청 오늘 뜨거운데 밭에 지금 왔어요. 지금 왔는데, 예, 예. 물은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 젖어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 바깥쪽에 옥수수 심어 놓은 거 점적 호스 보이시죠? 여기도 보시면 다 축축하게 다 젖어 있어요. 흙이. 예, 밑에 쪽에. 예, 이렇게 물이, 여기는 지금 고구마인데, 여기도 고구마인데 고구마도 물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물은 아주 잘 들어가요. 여기 보시면, 예, 여기도 보시면 물 잘 들어가고 있죠? 예, 이렇게 딱 필요한 부분만 물이 지금 이 점적 호스로 해서 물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가운데 쪽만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쭉 가운데 쪽만.
음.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점적 호스가 뭐 sprinkler가 필요한 데도 있는데 지금 여기에는 점적 호스가 더 적합한 것 같아요. 예, 딱 불필요한 곳까지 물을 뿌려버리면 풀도 많이 자라고 그러잖아요. 풀은 굳이 뭐 물을 줘서 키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점적 호스를 사용하시면 딱 필요한, 우리가 물 주고 싶은 그 식물에만 물을 줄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점적, 이 무동력 펌프하고 무동력 펌프로 점적 호스로 물 주는 거를 그 뭐 흐르는 개울만 있으면 다 이렇게 설치해서 쓰실 수 있어요. 저도 여기를 자주 오지를 못해요. 여기를 지금은, 지금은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심고 그럴 때라 좀 자주 오고 있는 편인데, 평상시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좀 못 올 때는 이 주에 한 번 막 그렇게 올, 올 때도 있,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날이 계속 가물고 그러면 물 주는 게 항상 걱정이었는데, 예, 저는 전기나 기름으로 점적 호스로 물을 주는 게 아니고, 예, 무동력 펌프로, 무동력 펌프의 압으로 밀어서 이렇게 주고 있거든요. 근데 물이 잘 들어가고 좋네요. 그리고 물을 주는 간격도 맞출 수가 있어요. 물을, 물을 점적 호스로 물이 들어가는 그 시간, 만약에 한 시간, 한 시간에 한 번 뭐 점적 호스로 물이 들어가게 하고 싶다, 뭐 그 시간 조절까지 가능해요. 예. 뭐 한 시간, 여섯 시간, 뭐 열두 시간, 뭐 이십사 시간에 한 번 그 시간 간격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물탱, 무동력 펌프와 그 다음에 물탱크 조그만한 거 하나 하고, 그 다음 물탱크 자동 밸브 연결해 가지고, 예, 전기나 기름 없이 이거를 좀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쪽에는, 저쪽에 이제 저쪽 파라솔 있는 쪽은 고구마 밭이거든요. 거기는 sprinkler로 물을 주고 있어요. 점적 호스가 아니고 sprinkler로, 역시 그것도 무동력 펌프로. 네. 흐르는 개울만 있으면, 물이 흐르는 개울만 있으면 뭐 어지간하면 다 무동력 펌프와 물탱크 자동 밸브는 다 사용 가능하세요.
이게 이제 무동력 펌프가 이게 좋은 게, 이 제가 개발한 무동력 펌프도 그렇고 물탱크 자동 밸브도 그렇고, 이 장점이 뭐냐면은요, 사람 손이 안 간다는 거죠. 얘 기, 기계가 뭐 멈춰 있다거나 그러지 않고 딱 설정만 잘 해놓으면 사람이 없어도 뭐 일 주, 이 주, 한 달, 뭐 두 달, 세 달 사람이 안 와도 지가 알아서 스스로 거의 뭐 거의 오작동 없이 이렇게 멈추지 않고 물을 딱 설정해 놓은 대로 그렇게 주입을 잘 해준다는 거죠. 예, 마치 뭐 전기로 하는 시간 타이머로 이렇게 물을 전기 펌프나 이런 걸로 하는 것처럼. 음. 근데 앞으로는 그 이렇게 전기나 기름 펌프로 물을 이 쓰기에는 뭐 짧게 짧게 잠깐 잠깐은 괜찮아요. 근데 그 이제 뭐 길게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뭐 여섯 달, 아니면은 뭐 초봄부터 해가지고 뭐 늦가을까지, 뭐 겨울에도 요즘은 물이 잘 얼질 않잖아요. 예? 날이 따뜻해져 가지고 겨울에도 안 얼-, 물이 얼지 않는 곳이 많아요. 뭐 그러면 뭐 일 년 내내 그 무동력 펌프로 뭐 연못이나 아니면은 뭐 농장이나 이런 곳에 물 공급이 가능한 거예요. 그, 그러면 엄청 괜찮죠. 이게 뭐 어떤 뭐 진짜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는데 그 물을 이용해서 뭐 마당에다 수영장을 만든다든가 뭐 연못을 만든다든가. 음. 근데 물 공급을 전기나 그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무동력 펌프로. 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도 예, 물 공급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예, 사람, 사람 손이 전혀 이게 뭐 터치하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저 파란 통에 지금 십육 밀리미터 호스 연결돼 있잖아요. 저것도 지금 무동력 펌프로 물을 받고 있는 거예요. 네. 무동력 펌프로 물을 받아서 물이 차면 무동력 펌프가 지금 저기 있죠? 여기 파란색 물탱크하고 연결돼 있는 무동력 펌프, 네, 저기 남매 가려져 있는데 저 펌프가 작동을 해서 이쪽에 심어놓은 여기 옥수수, 그 다음 house 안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저쪽 house 밖에 있는 거 다 물을, 물을 주는 거예요. 자동으로. 한마디로 이게 무동, 무동력 자동화 시스템이에요. 예, 무동력 자, 무동력 펌프 자동화 시스템. 예, 그거를 지금 저는 이제 완전히 이렇게 구축을 해 놓은 거죠. 예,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뭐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릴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